그리고 뭘 하던 간에 우리가 사실 지금 질 확률은 한 5%도 안 될 것 같은데?
한 5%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은 봐줄 필요가 없어 그냥. 이렇게 하고 이게 왜 이렇게 하는 게 좋은 줄 아세요? 2렙 이렇게 되면 2렙 솔킬각을 내가 볼 수 있는 거야. 제가 방금 이렇게 그냥 맞으면서 그냥 수동적으로 했다면은 나는 솔킬각을 볼 수 없고 그냥 꾸준히 라인전을 밀렸을 거야. 하지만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라인전 솔킬각까지 볼 수 있으면서 주도권을, 쟤도 날 무서워하고 있잖아, 그쵸? 그럼 나는 플을 언제든지 써도 돼. 왠 줄 아세요? 어차피 내가 플 쓰면 쟤도 플을 쓰거든요? 그거 자체가 나한테 손해가 아니야. 나는 포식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같이 플 빠지면은 오히려 내가 이득이란 거지. 잘 가라. 이런 식으로. 나이스 퍼블! 100원 이득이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상당한 이득입니다. 나이스. 거기다 라인 밀어놨기 때문에 이 친구 텔포 써도 난 그렇게 라인 손해 없고 나이스 개이득입니다. 형 이제 퍼블도 300골드야. 어? 진짜? 왜 그렇게 변했어? 아 그럼 괜히 같이 죽었나? 아, 안 죽고도 솔직히 킬각 볼 수 있었는데 조금 후회되네. 가자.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Hi. 그렇지. 그렇지 개그. 우리 거미 잘했다. 이러면 이거 워익이가 이거 죽어서도 눈을 감지 못하지. 빅토르 남보다 더 못한 사이 얼마나 억울할까. 야 이거 근데 여러분들 이거 딱 그 조합 보면은 뭐가 선템 같으세요? 월시? 아닙니다. 여기에 선템은 헤르메스야. 헤르메스가 진짜 효자 중에 효자다. 진짜 궁키고 헤르메스 간다? 아무도 날 못 죽일 정도야. 다가오는 용 한타와 그 다음에 전령 한타가 기대가 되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고 빠지겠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워익이 5레벨인 걸 보자마자 저의 육식 본능은 발동되어 버렸죠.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식아! 우리 앨리스는 내가 지켜! 그게 바로 레넥톤 앨리스 조합이니까. 앨리스 괜찮니? 자식이 감히 우리 앨리스를 영어로 말하는 거 보니 많이 놀랐나 보구나. 이젠 괜찮아. Bottom 알아서 잘하고 있고 뭐 딱히 안 가도 저는 정글만 좀 계속 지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Hi.
잘 가고. 또 빼야 돼, 앨리스야. 너 종친다. 아이고, 잠깐만. 이거 아이고, 큰일났다. 아코 아리까지 와버려가지고 생각보다 인원수가 더 많이 왔네. 이제 비로소 주목받는 것인가? 레넥톤을 이대로 둬선 안 된다는 사실을 적팀이 깨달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늦어버렸죠? 그리고 워윅이가 이거 한번 더 무리할 수 있거든요. 잠깐 대기. 근데 여기서 바로 한 턴엔 못 잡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와드 해놓고 이제 워윅이가 뭐야 이거 카르마 왔네. 큰일 날 뻔했다. 근데 워윅이가 궁이 있는 건 아니라서 뭐 잡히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안 죽어, 안 죽어. 죽을 정도는 아니야. 아! 오케이! <laughs> 악어의 눈물 흘릴 뻔. 오케이! <laughs> 악어르지 이 자식들. 나 잡으려다가 카르마만 죽었지. 자식들이 감히 건강한 레넥톤을 잡으려고 해. 좋다, 돌려줬습니다. 제가 적을 뭔가 역으로 잡으려고 했다면 오히려 죽었을 거야. 하지만 생존만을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낼 수 있었어요. 나이스. 오케이, 좋다. 이것이 바로 레넥톤과 앨리스. 아직까지도 그 강력함이 빛이 발하진 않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코 트린다미어가 근데 적팀은 또 트린다미어를 저렇게 우리처럼 죽였네. 하지만 우리와 적팀이 다른 이유는 우리는 2차 타워가 근방에 있기 때문에 2차 타워를 밀 수도 있다는 사실. 하지만 적팀은 전령을 먹을 수 있지. 하지만 2차 타워가 전령보다 값어치 있지. 나이스. 나눠 먹어도 꿀맛. 개꿀. 아, 저 삼행시 잘 못합니다. 미르율씨. 아, 저 좀 아쉬운데 보자마자 달려들어서 적들이 대처 안 됐을 것 같은데.
라스리안 온드.
오케이, 일단 하나 잡았고 풀도 남았어 아직. 제가 삼행시가 좀 젬병이라서 죄송합니다. 제가 삼행시 자꾸 제가 이제 방송하다 보니까 해물파전님, 님 센스 좋으신 편인데 삼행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살면서 삼행시를 잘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
형 삼행시 한번 갈까? 키키으.
하, 후원을 받아놓고 <laughs> 또 안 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귀를 닫으실 분은 닫아주시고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레몬을 네, 내가 먹어보겠습니다. 톤 <laughs> 나시네. 죄송합니다. 제가 lol BJ이기 때문에 삼행시 BJ가 아닙니다. 제가 왜 lol BJ인지
평화가 함께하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빠센! 이래서 제가 이래서 삼행시 BJ가 아니고 lol BJ인 것입니다. 예, 삼행시는 못하지만 예, lol 한타는 잘하니까, 한타는 예술이니까. 오케이. 역시 이게 레넥톤의 한타지. 미포의 궁이 깔리자마자 승리를 확신했다. 딱 미포의 궁이 깔리자마자 나를 잡으려고 해서 적팀의 눈빛이 흔들리는 것을 나는 보았다. 좋아. 빠져줘도 되고. 야, top에서도 트린다미어가 억제기를 밀었네. 나이스. 적팀 억제기 두 개나 나갔기 때문에 적들은 아무것도 못해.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헌납할 수밖에 없는 서글픈 운명이에요, 적팀은. 형, 저 술 먹고 지금 일어나는 통화한 내역 있는데 뭐라고 했는지 기억 안 나요. 어떡하죠? 그거 진짜 무서운데. 저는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고 일어났거든요. 근데 아무런 기억도 없는데 저희 여자친구 어머니, 그러니까 예비 장모님하고 통화한 기록이 있는 거야. 8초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식은땀을 흘렸어요. 반나절 동안. 미포한테 미포가 아니었네? 앨리스였네? 잠깐만요.
가엔나 키리히.
오케이, 잡긴 했는데 트린다미어 다 턴다. 가라! 이것은 우리의 페이크였다! 진짜 작전이다! 집에 못 가게! 아유, 집 못 가게 해버리지 그냥. 근데 이거 끝났다. 트린다미어 궁 있어가지고 트린다미어가 한 눈만 안 팔면 끝난다 이거. 와, 트린다미어 한 눈 안 파는 거 봐라. 이건 이겼다. 똑심 봐라. 샤샤. 까비 까비. 오, 담턴이면 <laughs> 끝이네. 미리 <laughs> 작별 인사 해두자. 세상이 내 맘대로는 잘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재밌는 게 아닐까요? 내가 예상한 대로 트린다미어가 넥서스를 밀어버렸다면 그것은 너무 재미없잖아. 그리고 뭘 하던 간에 우리가 사실 지금 질 확률은 한 5%도 안 될 것 같은데?
한 5%도 안 될 것 같은데?
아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까비. 여기까지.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마음의 준비를 그래도 길게 시켰으니까 이 정도면 걱정 안 했을 거야. 형 통화 내용이 뭐였는지 너무 궁금해 알려줘. 아, 별 내용이 없어요. 어머님도 기억하지 못하셔. 어머님도 그 불면증이 좀 있으셔서 수면제를 드시고 주무실 때가 많은데 그날 수면제를 저거하고 주무신 거야, 드시고. 그래서 어머님도 기억이 안 나신데 저는 10년 감수를 했죠. 그 제가 그 이름을 은채의 어머님이라고 해놔가지고 제가 일어나서 은채한테 본능적으로 전화를 하려다가 은채 어머님한테 전화가 간 거야. 그래가지고 어머님한테 새벽에 전화를 했던 거야. 그때가 4시 한 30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시간에 왜 제가 여자친구한테 전화하려고 했던 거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저도 자다 깨가지고 전화를 한 거거든요. 근데 내가 전화한 기억이 없어. 근데 좀 상황이 왜 이러지? 이거 왜, 뭐야? 왜 얘네들이 왜 여기까지 이렇게 우리 팀 3명 어디 갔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거 왜 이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질확률이 5%였는데 이제 35%가 되었는데 아직 괜찮습니다. 65%라는 확률은 상당히 높은 확률이니까.
평화가 함께하시.
풀 있어? 아! 와드를 까버렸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집중하세요.
아! 실패했네. 큰일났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발 죽어라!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돼! 아니 이게 무슨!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프 미드 지는 거 센스 지렸다. 근데 이제 채팅 쓰면 안 돼. 채팅 쓰면 모두가 흥분할 타이밍이야. 큰일이다, 큰일이다. 이걸 어떻게 이 난관을 또 헤쳐나간단 말인가? 아니 트린다 미어가 저 사람이 너무 무리해. 보면은 지금 너무 과도하게 많이 죽었다랄까? 좀 니코가 이니시 하면서 들어가던지 아니면 좀 그래야 되는데 너무 혼자서 우격 다짐으로 들어가 버려.
평화가 함께하시.
좋다! 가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다 뺄게. 매혹이랑 다 뺄 수 있어. 그렇지. 이제 미포가 덮쳐. 가라! 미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코.
평화가 함께하시.
그렇지! 가자! 아리밖에 없잖아 어차피. 가자 가자. 몸 댈게. 몸 댈게. 가보자. 앨리스 네가 해내는구나 자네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빼자. 이거 워윅 냄새 맡을 것 같은데 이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버려, 버려. 낙오자는 버려. 어쩔 수 없어. 낙오자는 버려야 돼. 어쩔 수 없어. 희생이다. 거미의 노래가 이래서 다 슬픈가? 는 TMI다. 하지 말자. 팀 분위기가 이 정도까진 아니야. 팀 분위기가 이런 말을 해서 분위기가 좋아질 팀이 아니야. 지금 팀 분위기가 지금 많이 우려와 걱정으로 많이 바뀌어 있다 지금.
미쳐 날뛰고
오, 잡았다. 뭐야? 오케이, good. 우리 삼용이 먹었고 좋아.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다. 앨리스 물렸다. 앨리스 위로 올라가. 그렇지. 아이고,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기소다. 어쩔 수 없다. 가자. 어쩔 나 혼자 못 막아 이거. 가야돼, 가야돼. 야, 린다야.
집중하세요.
야, 린다야, 좀 같이 좀 와. 아이고, 궁 있잖아, 린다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당했습니다.
리즈.
아니, 할 거면 둘이 같이 그냥 밀어야지. 트린 궁 키고 이렇게 애매하게 하면 어떻게 해.
파괴되었습니다.
막을 거면 집에 오고. 아니, 이렇게 애매하게 하면 어떻게 해. 니도 저도 안 됐잖아. 자네가 민다는 거는 내가 못 막는다는 건데 그러면 둘 다 가야지. 왜 빼? 내가 왔는데. 아니, 이북의 트린 말 좀 해보게. 아니, 자네가 backdoor 갔으면 나 혼자 못 막는다는 건데 둘 다 그냥 빠꾸 없이 backdoor 가야지. 빼면 오케이. 막을 거면 같이 빼던지. 나갔어? 그랬구나. 다들 늦은 시간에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트린다미요? 진짜 미워 죽겠네. 아니.